안녕하세요, 북박티비 싸구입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에 이런 질문이 올라왔었네요. 어려운 기술 등급 매겨주세요. 저희 채널에 올라왔던 비트박스 강좌 영상들을 보고서 이렇게 해봤는데 뭐가 쉬운지 뭐가 어려운지 약간 그런 것들을 좀 여쭤보셨어요. 글을 작성해주신 분께서는 뭐 buzzing, lip roll, lip bass, 여기 나와있는 이 단어들은 전부 다 비트박스에서 사용하는 소리들의 이름입니다. Buzzing은 이런 소리고, 립 롤은 이런 소리고, lip bass는 이런 소리인데, 여기 나와 있는 이 소리들마다 어느 정도로 어려운지 약간 이거를 질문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글 작성해주신 분께서 올려주신 소리들 외에도 몇 가지를 추가해서 각 소리들마다 어느 정도로 어려운 건지, 그리고 그게 왜 어려운지를 오늘 함께 설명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제가 등급을 좀 나눴는데요. 맨 위에 어려움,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되는 그런 기술들이에요. 하는 방법을 바로 안다고 해서 할 수 있는 소리라기보다 반복 연습을 해야만 숙달되게 할 수 있는 그런 소리들을 말하는 거고요. 보통 이런 소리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좀 꾸준히 연습을 신경 써서 해줘야 되는 그런 소리들이고요. 그 다음 쉬움, 이 소리들 같은 경우는 뭐 자고 일어나서 화장실 가면서 잠깐, 샤워하면서 잠깐, 길 걸어가면서 잠깐, 엘리베이터 잠깐, 이렇게 짜투리 시간에 조금씩 조금씩만 시도해도 금방 해볼 수가 있는 그런 소리들입니다. 그리고 밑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기타 첫 번째 사람에 따라 다르다는 거는 가끔씩 때로 이제 구강구조에 의해서 안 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뭐 혀 길이라든지 아니면 목소리의 톤이라든지 아니면 입술의 두께라든지 약간 이런 거에 따라서 되고 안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이거는 사람에 따라 되고 안 되고를 나누는 그런 기타고요. 그리고 그 마지막 기타는 막상 소리를 낼 수 있게 되면은 와, 이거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건데 내가 왜 그동안 왜 못했지? 감을 잡으면 되게 쉬운데 그 전까지는 너무 한없이 어렵게 느껴지는, 연습량이 중요하다기보다는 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숙지해야만 정확히 할 수 있는 그런 소리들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위로 갈수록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잘할 수 있는 소리고, 밑으로 갈수록 막상 연습을 했던 거와 달리 소리를 낼 수 있게 되면은 내가 지금까지 왜 이렇게 연습했지? 약간 허탈감이 드는 그런 소리들을 말합니다. 자, 하나씩 티어를 나눠볼게요. 자, 일단 맨 처음 buzzing입니다. Buzzing은 솔직히 꾸준한 연습으로 보셔야 돼요. 이 소리거든요. 이게 입술을 다물고서 바람을 좀 세게 불어야 되다 보니까 생각보다 짜투리 시간에 연습을 하기보다는 딱 앉아가지고 진지하게 시간을 투자하면서 연습을 해야 금방 낼 수 있는 소리예요. 저는 buzzing 하는데 한 달에서 한 이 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처음 배웠을 때. 그 다음 소리는 이제 lip roll. Lip roll은 감을 잡으면 쉽습니다. 기타 투예요. 립 롤은 이 소리죠. 이 소리 같은 경우는 약간 입 모양을 좀 정확하게 숙달을 한 다음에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냥 소리부터 무작정 내려고 하면 굉장히 안 되는 소리예요. 그래서 립 롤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립 롤을 할 줄 모르는 상태였다가 다른 비트박스 하는 동생이 형 립 롤 한번 해보세요. 그거 어떻게 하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입술 이렇게 해봐요. 여기까지 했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해? 거기서 뽀뽀 소리 내봐요. 해서 저는 립 롤 배우자마자 거의 한 오 초 만에 됐었거든요.
이제 제가 뭔가 뛰어난 재능이 있어서 쉬웠던 소리라기보다는 이 립 롤이라고 하는 소리가 안 되시는 분들 보면은 입술 모양이랑 이 턱을 옆으로 비트는 각도가 조금 안 맞아가지고 소리가 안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소리 같은 경우는 소리를 내는 방법이 어려운 게 아니라 이 입술 모양과 턱을 돌리는 그 각도를 계속 중요시해야 되는데 안 나시는 분들 특징 보면은 그냥 숨만 계속 빨아당기니까 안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 lip bass. Lip bass는 개인적으로 꾸준한 연습이 필요하다, 여기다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립 롤은 그냥 뽀뽀 소리를 쪽쪽 하면서 내는 그 방식을 입술 끝으로 내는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턱을 돌려서 내면은 이렇게 나는 거고, 립 베이스는 이 립 롤을 하는 상태에서 숨을 순간적으로 팍 빨아당겨야 돼요. 이게 립 롤, 이게 lip bass인데, lip bass는 이제 입술을 딱 닫은 상태에서 숨을 순간적으로 팍 빨아당기는 이 느낌을 연습해야 돼가지고 이거는 좀 꾸준한 연습이 필요해요. 어, 그 다음에 킥 쪼개기. 킥 쪼개기는 연습 많이 필요해요. 정말 어렵습니다. 다른 소리들은 막상 배우면 비트박스에 어떻게든 넣어서 해볼 수가 있어요. 제가 들려드렸던 buzzing, 뭐 어떤 식으로든 자기가 다른 음악을 표현해 볼 수가 있는데 킥 쪼개기 같은 경우는 이 소리거든요. 빠르게 킥을 여러 번 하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박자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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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표현해주는 그런 리듬 스킬인데, 얘는 처음에 배워도 어디다 써야 될지 잘 감이 안 와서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막상 킥 쪼개기는 낼 수 있어도 얘를 가지고서 비트박스에 활용하는 데까지는 좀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 시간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본 박자 연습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이 소리 자체도 계속 완벽하게 낼 수 있도록 컨트롤 연습도 굉장히 많이 해야 돼서 킥 쪼개기는 어려운 편이에요. 자, 그 다음 킥 떨기. 어, 킥 떨기는 쉬움. 이 소리죠. 입술을 파르르 떨면서 내는 소리예요. 자, 일 단계 이 입모양, 이 단계 입 다물기, 삼 단계 입술에 힘 빼기, 사 단계 바람 불기. 이렇게 내는 소리예요. 그래서 킥 떨기는 굉장히 쉬움인데, 물론 킥 떨기도 어렵게 할 수가 있어요. 방금 전에 소리는 쉽게 낸 거고, 어렵게 내면은 이렇게 내면 킥 떨기는 어려움이 돼요. 근데 소리 자체를 내는 거는 쉬운 편입니다. 그냥 입술을 파르르 떨면서 내면 되니까. 아무튼 얘도 어렵게 내는 방식이 따로 존재하는 스킬이다. 자, 그 다음 코기계음. 코기계음은 사람에 따라 좀 다른 편이에요. 제가 강좌에서는 계속 헛기침 하듯이 내라, 목이 쉬었을 때 그 목소리를 갈아서 내라, 이런 식으로 강좌를 많이 했었는데, 사실 그렇게 접근하기보다는 목이 쉬었을 때 그 감각을 어느 정도 좀 느끼면서 표현할 수 있으신 분들이 소리를 잘 내세요. 그래서 코기계음을 처음에 연습하시는 분들 보면은 소리를 내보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얘는 목에다가 어느 정도의 힘을 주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예쁘게 나고 안 나게, 안 예쁘게 나는데, 약간 그런 부분에서 좀 사람에 따라 잘 나고 안 나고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알려주자마자 이렇게 내시는 분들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기계음이라고 하는 소리들은 사람의 목소리 성대를 이용해서 내는 거다 보니까 연습을 많이 하면은 오히려 목이 많이 상합니다. 그리고 연습을 아무리 해도 끝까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감을 잡아서 낸다기보다는 사람마다 누구는 쉽게 내고 누구는 쉽게 못 내게 되는, 약간 목을 얼마나 잘 활용해서 성대모사를 잘 하시는 분들이 비교적으로 기계음 소리를 잘 내세요. 그래서 사람에 따라 좀 다릅니다. 그 다음 crab scratch. Crab scratch는 짜투리 시간에 연습할 수 있어요. 이거 손으로 하는 거죠. 손을 이렇게 입에 대고서 이렇게 해서 내는 소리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짜투리 시간에 계속 손을 입에 가져가가지고 마시는 그 숨을 마시는 구멍을 찾아가지고 어디다가 대고서 숨을 마셨을 때 소리가 잘 나는가, 여기만 집중하면은 어, 충분히 짜투리 시간에 반복 연습하면은 금방 하실 수가 있는 쉬운 소리에 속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air scratch. Air scratch는 보통 정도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 소리죠. 이게 왜 보통 정도에 들어가게 되냐면은 얘는 비트박스에서 좀 어느 정도 바람을 많이 불어보는 킥이라고 하는 소리라든지 하이햇이라고 하는 소리라든지 약간 이런 소리들을 좀 낼 줄 아는 상태에서 얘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처음부터 약간 바로 연습하기는 굉장히 좀 어렵고, 이게 볼이 빵빵해지면서 바람이 나오는 이 발음을 만들어내는 감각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얘는 좀 처음부터 쉬움이나 또는 감을 잡기 어렵다 약간 이렇게 보기보다는 계속 연습을 하면서 아, 소리를 이렇게 냈을 때 이렇게 나는구나, 이 감을 계속 잡아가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에어 스크래치 같은 경우는 보통 정도에 들어가는 게 맞다고 보고요. 그 다음으로 baby scratch. Baby scratch도 마찬가지로 저는 보통에 들어간다고 봐요. 베이비 스크래치 이거죠. 목소리를 가지고서 약간 이렇게 디제이 스크래치 같은 거를 내는 그 목소리 효과음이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목소리를 가지고서 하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 와, 아, 와 이 발음을 계속 연습하면서 아, 내가 목소리를 이렇게 냈을 때는 소리가 이렇게 나는구나, 이렇게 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구나, 이거를 집중하면서 연습을 해야 돼서 얘는 감을 잡으려면은 좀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해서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보통에다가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whistle scratch. 아, whistle scratch가 되게 애매한데, whistle scratch는 저는 개인적으로 얘는 저는 어려움에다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하는 방식은 에어 스크래치랑 같이 섞어서 쓰고 있거든요. 이제 저처럼 하는 whistle scratch는 굉장히 어려움에 속해요. 입에서 바람을 뱉었을 때 어떤 식으로 내가 바람을 뱉으면 소리가 어떻게 나고 그 바람을 어떤 발음을 했을 때 이런 질감이 나는구나, 이거를 다 이해하면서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쉽게 하는 whistle scratch는 생각보다 짜투리 시간에 할 수 있는 정도인데, 어렵게 하는 whistle scratch는 굉장히 어려움에 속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고 싶은 whistle scratch의 대부분은 이런 식으로 입으로 내는 거고, 이걸 가지고 비트박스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걸 바라거든요. 이 정도는 좀 어려움에 속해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쉬운 편입니다. 그냥 치키치키 하면서 바람을 뱉으면 되는 거니까. 근데 제가 알고 있는 whistle scratch는 생각보다 어려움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트박스를 연습하면서 이 감각을 익히는데 필요한 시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는 좀 어려움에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four snare. Four snare는 저는 이거 감을 잡아야 쉬움에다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four snare를 저도 할 줄은 모르거든요. 근데 이제 four snare를 할 줄 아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하는 방법 감만 잡으면 굉장히 쉽다, 다 이렇게 얘기해요. 막 반복 연습을 해서 되는 소리라기보다는 정확히 어떻게 소리를 내는지 그 입모양하고 감각을 익혀야 된다. 그 감을 익히면 굉장히 쉬운 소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감을 잡아야 쉬움에다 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뿌가가강, inward rolling이라는 소리죠. 이 소리. 이거는 보통에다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이거는 어려움에다 줘야 되겠다. 이게 왜 어려움으로 들어가야 되냐면은 지금 어려움에 들어간 소리들 다 보잖아요. 통상적으로 사람의 입으로 낼 일이 없는 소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살면서 입술이라든지 목소리를 가지고서 이렇게 소리를 낼 경우가 거의 없다시피 한, 그냥 비트박스를 하면서 내가 접했기 때문에 이 소리를 낼 수 있는 거다 싶을 정도로 비트박스를 했기 때문에 낼 수 있는 소리들을 지금 어려움에다 주고 있거든요. 뿌가가강 inward rolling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숨을 마시면서 혀를 굴리는 소리예요. 우리가 가끔씩 뭐 아르르르 하면서 혀를 이렇게 굴릴 수 있는데 이걸 숨을 마시면서 이렇게 낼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얘는 굉장히 어려운 편에 속해요. 그리고 이 inward rolling 같은 경우도 숨을 마시면서 혀를 굴린다? 이거 자체가 일단은 맨 처음에 소리를 접했을 때 굉장히 익히기가 어렵고, 그리고 얘를 맨 처음에 소리를 낼 수 있다고 해도 소리가 굉장히 내기가 힘들어요. 비트박스에다 섞어서 약간 이런 식으로 낼 수 있기까지도 연습 시간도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얘는 연습도 많이 필요하고 소리 자체를 내는 것도 처음에 난이도가 굉장히 좀 높은 편에 속하고요. 근데 대신 확실한 건 하나 있어요. 여기 위에서 어려움이라고 말한 소리들은 진짜 연습을 많이 하면은 그만큼 낼 수는 있는 소리들이에요. 그러니까 막 연습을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서 안 될 수도 있다, 그런 소리들이 아니에요. 연습을 투자하면은 분명히 언젠가는 되는 그런 소리들이에요. 자, 다음 소리 넘어가겠습니다. 트럼펫. 트럼펫은 감을 잡아야 쉬움에다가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 소리죠. 이 소리인데 트럼펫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게 소리를 맨 처음에 알려주면은 어떤 사람들은 그냥 바로 어 이런 식으로 바로 잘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반면에 아무리 시간을 투자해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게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소리를 처음에 낼 때 어? 입술을 볼을 빵빵하게 해서 목소리를 크게 해서 이렇게 하니까 소리가 되네, 이렇게 감을 잘 잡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안 되는 시, 안 되시는 분들을 보면은 계속 소리를 똑같이 반복해서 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lip roll, four snare, 트럼펫 이런 소리들은 정확한 소리 발성법을 찾기 전까지는 소리가 절대 안 나는 소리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 반복으로 해서는 절대 안 나는 소리들이기 때문에 어, 얘네는 감을 잡아야 쉬운데 그 중에서도 트럼펫이 약간 거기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괴물음. 아, 괴물음은 어디다가 주는 게 맞으려나? 괴물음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쉬움에다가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 소리거든요.
허허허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소리인데, 사실 이 괴물음이라고 하는 소리 자체는 그냥 목에 가시가 꼈을 때 막 이런 소리 내잖아요. 이거 그냥 길게 내면 돼요. 목에 가시가 박혀서 그거를 빼내려고 이거를 길게 내는데, 이거를 발음을 계속 교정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낼 수가 있어서 얘는 그냥 짜투리 시간에 조금씩 해보면서 내가 소리를 최대한 두껍게 묵직하게 낮은 저음으로 낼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하시면은 금방 낼 수 있는 소리긴 합니다. 그 다음 punch snare. Punch snare는 개인적으로 보통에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 소리예요. 이거 가지고 이제 비트박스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드럼 리듬을 표현할 때 주로 쓰는 소리인데, 얘는 솔직히 연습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소리예요. 윗입술로 아랫입술을 덮고 푸 하면서 바람을 순간적으로 세게 뱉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내는 소리인데, 얘는 비트박스의 기본 소리인 킥이라고 하는 소리를 좀 많이 연습을 해야만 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펀치 스네어는 그 소리 자체의 난이도라기보다는 이제 비트박스의 기본 소리인 킥이라고 하는 소리를 얼마나 많이 연습을 했냐에 따라서 얘 난이도가 바뀌어요. 만약에 킥이라고 하는 소리를 내가 많이 내봤고 깔끔하게 그리고 예쁘게 잘 낸다. 그럼 얘는 쉬움이 돼요. 근데 킥이라는 소리를 많이 연습을 안 했다. 그럼 얘는 보통이 되고요. 킥이라는 소리를 한 번도 안 내봤다. 그럼 얘는 어려움으로 올라가는 소리예요. 왜냐면은 얘는 킥이라고 하는 소리를 응용해서 내는 소리이기 때문에 킥을 많이 할수록 펀치 스네어 난이도는 바뀝니다. 자, 그 다음 rim knock. 어, rim knock은 기타 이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감을 잡으면 굉장히 쉬운 소리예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소리입니다. 이 소리거든요. 그 비트박스 하는 사람들 보면 가끔 빠른 비트박스 막 하잖아요. 이런 거 할 때 여기서 이게 rim knock 소리는 저도 강좌를 정말 많이 했지만 항상 설명할 때마다 너무 어려워요. rim knock이라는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rimshot 소리를 좀 많이 연습해야 되거든요. 이 기본 소리를 많이 연습을 하고, 이 기본 소리를 가지고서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은 이제 숨이 들어가면서 목구멍에서 마찰을 탁 하면서 이 소리를 낼 수 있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이 소리를 반복 연습을 하다 보면은 그냥 숨을 들이키면서 내는 게 아니라 혀 뒷부분하고 목젖 쪽에 있는 그 살만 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딱 숨을 순간 팡 터트리면서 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rim knock은 사실 하는 방법을 알려주기보다는 이거는 rimshot이라고 하는 소리를 많이 연습해야 되고, 그리고 숨을 들이키면서 내 목에서 느껴지는 마찰음을 굉장히 익숙해져야지만 낼 수 있는 소리라서 이거는 난이도라기보다는 얼마나 rimshot이라고 하는 소리를 많이 연습해 봤느냐, 숨을 마시면서 이렇게 숨을 세게 빨아당기면서 목구멍에서 느껴지는 마찰음을 많이 느껴봤느냐, 여기서 갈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좀 기타 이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cat snare. 어, cat snare는 보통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Cat snare는 연습이 정말 많이 필요한 소리예요. 이 소리거든요.
숨을 마시는데 순간적으로 굉장히 두껍고 둔탁하게 짧게 헙 하면서 이렇게 팍 마셔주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 비트박스를 시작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cat snare를 낼 수가 없어요. rimshot이라고 하는 소리를 맨 처음에 배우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rimshot이라는 소리에 익숙해지다 보면은 점차 cat snare라는 소리를 내는데 숙련도가 올라가요. 왜냐면은 이 두 개는 차이가 있어요. rimshot은 그냥 숨을 마시면서 마찰만 내는 거예요. 이렇게 내는 게 rimshot이고, 이 마찰을 더욱더 극대화해서 강하게 팍 마셔주는 게 cat snare예요. 그래서 rimshot이 cat snare로 변해가는 과정이 이런 식으로 소리가 점점 변해가요. 그러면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rimshot하고 cat snare하고 둘 다 숨을 마시면서 마찰을 내는 건데 소리를 내는 방식이 거의 유사한데 얘네는 왜 소리가 따로 불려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얘네는 소리를 마이크에 대고서 직접 녹음을 하거나 기본적인 드럼 박자를 할 때 소리 질감이 아예 다른 소리예요. rimshot으로 기본 비트를 하면은 이런 느낌이고, cat snare를 가지고 십육 비트를 하면은 이런 질감입니다. 이게 마이크를 잡고서 무대 위에 있을 때는 소리 질감이 더욱더 극명하게 차이가 나고요. 그래서 둘은 다른 소리인데 cat snare는 거기서도 연습량이 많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소리 클릭 롤. 아, 이거 클릭 롤은 얘는 사람에 따라 다름 아니다. 클릭 롤은 감을 잡아야 쉬움 기타 이 번에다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리죠? 뼈 소리. 이게 왜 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냐면은 우리가 혀를 가지고서 시계 소리, 이런 똑딱 소리를 많이 내봤잖아요. 근데 클릭 롤 같은 경우는 혀를 입천장에 붙이고서 이 상태에서 혀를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천장이 붙인 상태에서 공기를 압축시킨 다음에 혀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입천장이 붙은 상태에서. 근데 이게 처음부터 혀를 가지고서 소리를 낼 때도 이상하고, 어떻게 해야 혀에 힘을 주고 공기를 압축해서 빠바바박 당긴다는 거지, 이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감을 잡으면은 어 뭐야 왜 이렇게 쉬운 소리야 이럴 수 있는데, 그 전까지는 도대체 어떻게 내야 되는 소리지? 이게 감이 안 잡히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클릭 롤은 감을 잡아야 쉬움 여기다가 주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파트 베이스. 파트 베이스는 개인적으로 저는 쉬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buzzing이라고 하는 소리하고 파트 베이스하고 굉장히 유사한 소리거든요. buzzing은 이 소리이고 파트 베이스는 이 소리인데, 파트 베이스하고 buzzing의 차이는 buzzing은 힘을 미세하게 잘 줘야 돼요. 입을 다문 상태에서 바람을 세게 뱉는 거거든요. 입술에 힘 더 주세요. 입술을 내미세요. 입술을 더욱더 부드럽게 힘을 빼세요. 이런 식으로 내는 소리고, 파트 베이스 같은 경우는 아래턱을 내미세요. 윗입술로 아랫입술을 덮으세요. 그럼 이렇게 입술이 튀어나오죠? 이 상태에서 두 하면서 바람을 뱉어보세요.
여기서 입술에 힘을 꽉 주세요. 이게 끝이거든요. Buzzing은 생각보다 소리가 잘 나려면은 그만큼 컨트롤을 해야 되고 조금 나름대로 연습을 해야 되는데, 파트 베이스는 그냥 입모양, 입모양만 시키는 대로 하고 입술에 힘만 꽉 주면 낼 수 있는 소리여서 얘는 생각보다 짜투리 시간에 연습하시면 금방 잘하실 수가 있는 소리예요. 그 다음 바이브 기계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사람에 따라 다름이라 생각해요. 이 소리죠. 이게 바이브는 왜 사람에 따라 다르냐면은 바이브 기계음이 생각보다 목에 부담감이 굉장히 많이 가요. 그리고 목도 굉장히 따갑고 힘도 많이 줘야 되고 얼마나 미세하게 힘을 컨트롤하냐에 따라서 소리가 잘 나냐 안 나냐 이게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처음부터 연습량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은 감을 쉽게 잡고 잘하는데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감을 잘 못 잡아요. 근데 감을 잘 못 잡는 사람들이 훨씬 압도적으로 많아서 이거는 사람에 따라 굉장히 좀 다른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이브 같은 경우는 낼 수 있다가 끝이 아니라 어떤 사람은 소리를 굉장히 크고 유창하게 잘 내는데 어떤 사람은 굉장히 소리를 아무리 힘을 줘도 작게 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약간 사람의 목소리하고 성대의 차이지 않나, 좀 사람의 차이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추가했었던 트크트크 쪼개기. 이거는 무조건 어려움에 들어갑니다. 이 쪼개기요. 이게 하나의 쪼개기라고 해서 기술인데 얘를 빠르게 해요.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박자를 빠르게 빠바바바 가속해줄 때 화려하게 할 때 쓰는 테크닉이거든요. 어, 얘는 정말 어려운 편입니다. 처음에 박자를 익힌다고 해도 빠르게가 안 되고 빠르게 된다고 해서도 어떤 박자가 넣어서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는 소리라서 얘는 굉장히 연습이 많이 필요하고 어려움에 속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저희 네이버 카페 회원분께서 올려주셨던 소리들과 그리고 거기에서 좀 이런 소리도 넣었으면 좋겠다 해서 저희 개인 생각이 담긴 소리들까지 함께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어 근데 사실 이렇게 보면은 어 비트박스 소리 다 어려운 편이고 연습 많이 필요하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어떤 분들께서는 세계적인 beatboxer들은 여기 있는 소리 다 쉽게 내던데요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이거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기 있는 모든 소리들은 연습을 많이 하거나 또는 기본적인 박자를 많이 해보거나 아니면은 내가 내고 있는 소리들을 색다르게 계속 시도를 해보거나, 비트박스라는 것을 해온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난이도가 점점 낮아지는 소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기서 정한 것들은 이 소리들을 처음 접해서 연습을 했을 때 난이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소리 자체 하나하나만 보면서 막 어렵다고 느끼시기보다는 얘네는 전부 다 비트박스라는 것 자체를 어느 정도 일정 기간 오랜 시간 동안 연습을 하면은 난이도가 다 내려갑니다. 왜냐면 비트박스에 있는 대부분의 소리들이 특정 소리에서 파생되어서 만들어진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뭐 아까 전에 제가 보통에 넣었던 이 펀치 스네어라고 하는 소리, 이 소리도 킥이라고 하는 소리에 파생해서 만들어진 소리라고 볼 수 있어요. 킥, 펀치 스네어. 둘이 특징이 뭐냐면 둘 다 뱉는다요. 근데 킥은 부 하면서 뱉는 거고요. 펀치 스네어는 윗입술로 아랫입술을 덮고 프 하면서 뱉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알려드렸던 클릭 롤, 뼈 소리, 이 클릭 롤 소리를 잘하면은 inward rolling, 뿌가강 소리를 쉽게 할 수 있어요. 클릭 롤은 혀만 굴려가지고 이렇게 내는 소리고, 이 inward rolling, 뿌가가강이라고 하는 소리 같은 경우는 클릭 롤을 하는 방식을 들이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클릭 롤을 할 줄 알면은 이 뿌가가강 inward rolling이 쉬워져요. 자, 이런 식으로 각종 소리들이 서로 다 연계가 돼 있어가지고 비트박스에서는 특정 소리를 맨 처음에 배울 때 그 파생된 소리를 배우는 것보다 그 파생된 소리의 원조격인 소리를 배울 때는 어떤 소리든지 솔직히 다 어렵습니다. 근데 물론 그것들은 전부 다 제가 위에 말했던 어려움, 연습이 많이 필요함, 또는 보통 꾸준한 연습이 필요함, 여기에 속하는 편이에요. 처음부터 했을 때는 어려울 수는 있어도 이거에 계속 연습 시간을 투자하고 계속 내가 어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다 보면 어느 순간 되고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시도를 해보면서 연습하는 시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중에는 점차 새로운 소리를 익힐 때도 어 이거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하고 난이도를 금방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박스는 계속 다양한 소리를 다양하게 내보는 연습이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요. 막 제가 여기서 어려움에 넣었다고, 보통에 넣었다고, 막 사람에 따라 다르다고, 감을 잡지 못하면 어렵다고 해가지고 그냥 안 하시기보다는 그래도 계속 한 번씩 도전해보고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됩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내가 낼 수 있는 소리를 더욱 반복 연습을 하다 보면은 그 소리에서 파생되는 소리를 쉽게 낼 수 있는, 있게 되고, 그 파생된 소리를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그 소리에서 또 다른 소리를 낼 때 또 난이도가 내려가니까 화이팅해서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